유니버설 웨이트 덱 메이저 카드 중에 11번 정의 카드입니다. 전체적 분위기는 회색의 기둥 사이에서 법의를 입고 있는 냉정한 모습의 재판관이 저울과 검을 들고 있는 모습이 마치 준엄한 법의 심판을 앞둔 듯 보입니다. 그림을 하나씩 살펴보면 첫 번째, 회색의 두 기둥은 여사제 카드의 선과 악을 상징하는 흑과 백의 두 기둥과 달리 흑백이 섞인 모습이 선과 악의 기준이 애매해진 상태로 신의 판단이 아닌 인간의 판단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보라색의 커튼은 신비주의를 상징합니다. 세 번째, 오른손에 검집에서 뽑아든 검은 판결이 곧 내려질 것을 나타냅니다. 네 번째, 왕관은 결정을 따를 수밖에 없는 강력한 힘을 상징합니다. 다섯 번째, 법관의 얼굴은 인간미를 찾아볼 수 없는 너무 냉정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왼손에 균형 잡힌 저울은 곧 내려질 판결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공정한 것을 상징합니다. 자, 이제 해석을 어떻게 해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11번 정의 카드를 보고 연상되는 단어를 모아보면 원문에는 공평, 정의, 고결, 행정관, 법, 고집불통, 선입견, 엄격함 등으로 기술되어 있습니다. 더 추가해보면 냉정함, 높은 지위, 정확, 규칙적, 인간미 없음, 집행, 갈등이 생김, 법정에 서게 됨 등등으로도 생각됩니다. 애정, 사업, 계약, 금전, 여행 등 우리 실생활과 연계해서 살펴보면 첫 번째, 애정운은 갈등을 뜻하는데 곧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여지고 오래된 갈등은 법적 분쟁까지도 갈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사업운은 갈등을 암시하는 카드로 모든 일을 확실하게 처리해야겠습니다. 세 번째, 계약운은 좋고 나쁨으로 나눌 수는 없지만 어떤 식으로든 곧 결정이 난다는 뜻으로 주변 상황을 함께 살펴야겠습니다. 네 번째, 금전운은 분쟁 혹은 협상을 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여행운은 움직일 수 없는 상황으로 보입니다.